거미에서 천연 효소를 추출해 사업화로 연결시킨 국내 기업이 화제입니다. 해외에서도 크게 주목받으며 성공적인 생물자원 활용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술금융 관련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기술금융 전문 교육과정이 개설됐습니다. 이번 오프라인 교육에는 시중은행 담당자 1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지난해 아시아에서 최초로 개설된 전력 수요자원 거래시장이 큰 성과를 거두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는 앞으로 이 거래시장을 더욱 활성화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국내 정밀기계 부품 제조업체가 기술력과 신뢰를 바탕으로 해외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부품뿐 아니라 공작기계 분야에서도 세계 무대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i 뉴스와이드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거미로부터 천연 효소를 추출해 만든 화장품. 이 곤충에서 제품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생소한 일인데요. 국내 한 업체가 한국산 무당거미 특유의 소화 능력을 통해 단백질 분해 효소를 제품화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세계에서 처음으로 개발하는 것도 놀랄 만한 일이지만 무엇보다 우리 생물자원을 활용한 제품을 만들었다는 게 주목할 점입니다. 강신일 기자가 소개합니다.
기능성 화장품과 건강식품, 가축용 사료까지 모두 거미에서 추출한 천연 효소로 만든 제품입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의 연구원 창업으로 설립된 인섹트 바이오텍은 한국산 무당거미에서 추출한 천연효소 아라자임을 사업화하고 있습니다. 거미와 효소의 합성어인 아라자임은 세계 최초로 거미의 장 속 미생물을 배양해 만든 고효율 효소. 거미 특유의 소화 능력에 주목해 단백질 분해 효소를 찾아냈고 대규모 설비를 통해 다양한 제품 생산이 가능해진 겁니다. 곤충을 활용하는 획기적인 발상과 그 뛰어난 효능으로 국내외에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이미 미국과 일본 등 10여 개국에 수출 중입니다.
해외 국가 반응은 굉장히 쇼킹하다. 그러니까 소위 이노베이션이다, 개혁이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효소라는 것은 일반적인 토양이나 해수에서 있는 미생물에서 생산된 효소인데 그것이 아니고 곤충으로부터 공생하는 미생물에서 나온 효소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효소 가지고 있지 않은 독특한 특성을 가지고 있고.
아라자임의 개발과 제품화는 국내 생물 자원을 활용했다는 점에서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해외에서도 이런 점을 주목해 인섹트 바이오텍과의 공동 연구나 기술 공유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는 국내 미생물 연구 현실에서 이 같은 모습은 큰 성과로 평가됩니다.
고유한 우리의 자원을 이용해서 그걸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R&D부터 시작해서 산업화까지 우리 연구진의 힘을 통해서 제품화를 하고 이걸 가지고 해외 수출을 함으로 해서 국내 기술을, 국내에 있는 자원을 가지고 해외 수출했다는 데 대해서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거미는 생물산업의 블루오션이라 불릴 만큼 최근 그 활용도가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아라자임을 비롯해 국내 생물자원을 활용한 다양한 산업화 사례가 앞으로 더 기대되고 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강신일입니다.
기업들이 기술 개발에 더 많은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기술금융이 필요합니다. 최근 금융권에서도 이 기술금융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움직임이 일고 있는데요. 기술을 심사하고 평가하는 전문가 양성에 대한 중요성 역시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가 기술금융 전문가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기술금융은 기술사업화를 위한 전 과정에서 기술력 중심의 평가를 통해 자금을 공급하는 제도. 따라서 일반 금융에다 기술평가 지식을 갖춘 전문 인력이 기술금융의 핵심인데 이러한 역량을 갖춘 기술금융 전문가는 아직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이에 산업통상자원부와 금융위원회가 나서 기술금융 전문가 양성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대개 개별 기관에서 기초교육, 소양교육 또는 이제 금융 실무 이런 교육이었기 때문에 기술과 금융이라는 것이 서로 융합된 그런 교육은 아니었고요. 그래서 산업부하고 금융위에서 이것을 협업을 통해서 기술과 금융을 같이 아는 그런 전문가를 양성해보자는 취지에서.
지난 18일 은행연합회에서는 기술금융 집합교육 과정의 첫 강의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대한민국 산업분석에 대한 강의를 시작으로 앞으로 주 1회 총 9번의 교육이 실시될 예정입니다. 집합교육 대상은 총 100명, 모두 시중은행에 근무 중인 기술금융 투자심사 담당자들입니다.
최근에 그 기술금융이 발전됨에 따라서 한국 경제에서도 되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문 인력이 시급한 상황이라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속한 해당 금융기관에서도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좀 더 발전된 그 지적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저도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금융권에서도 기술금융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하고 이를 활성화시키는 추세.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은 이러한 수요에 맞도록 오프라인과 온라인 강의를 병행해 기술금융교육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는 에너지 신산업 창출을 위해 전력 수요자원 거래 시장을 개설했습니다. 일반 소비자가 절약한 전기를 전력시장에서 거래하는 제도로 알 수 있는데요. 지금까지 약 7만 메가와트에 이르는 전력이 절약돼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정부는 이 전력 수요 자원 거래 시장을 더욱 활성화시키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강신일 기자입니다.
일반 전기 소비자가 절약한 전기를 전력시장에 판매하는 전력 수요자원 거래시장이 눈에 띄는 성과를 얻고 있습니다. 국내 수요자원 거래시장은 에너지 신산업 창출을 목적으로 지난해 11월 아시아 최초로 개설됐습니다. 수요자원 거래시장은 전력거래소와 수요관리 사업자, 전기 사용자의 유기적인 관계로 이뤄집니다. 공장과 빌딩 등 전기 사용자가 수요관리 사업자와 계약을 맺고 절약한 전기를 전력거래소에 판매하면 입찰을 거쳐 배당금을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 정부는 전력 감축량을 지시해 전력 수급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시장 개설 후 현재까지 1,300여 개소의 대규모 전기 사용자가 참여했고 7만여 메가와트 아워의 절약된 전력이 거래됐습니다. 이는 세종시 인구가 약 4개월간 사용할 수 있는 전력량입니다. 정부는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수요자원 거래시장을 더 활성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우선 상가와 아파트, 학교 등 보다 다양한 전기 사용자들이 수요시장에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한편 수요관리 사업자의 수도 대폭 늘릴 방침입니다. 또 시장 활성화를 위한 수요자원 거래시장 중장기 육성 방안을 하반기 중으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강신일입니다.
ATC 우수기술연구센터로 지정된 기업들을 소개하는 기획보도 시간입니다. 정밀 기계 부품으로 해외 진출에 성공한 우리 기업이 이제는 그 부품을 만드는 장비를 개발해 세계 시장 공략에 나섰습니다. 70년 역사의 일본 공작기계 업체까지 인수하며 글로벌 기업으로서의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공작기계나 반도체 장비 등 여러 산업 설비에 들어가는 정밀 기계 부품들입니다. 각기 다른 모양의 이 부품들은 고도의 정밀함을 요구하는 기술 집약적 사업. 1995년 설립된 이 정밀기계 부품 전문회사는 창업 초기부터 세계 시장, 특히 품질 요구 수준이 까다로운 일본 시장을 타깃으로 수출에 주력해왔습니다. 지금까지 누적된 매출액의 90% 이상을 수출로 거둬들였을 만큼 이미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았습니다.
생산 가능한 부품 종류만 해도 8,000가지가 넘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부품들의 불량률을 최소화하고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만들며 신뢰를 쌓아온 것이 가장 큰 비결입니다.
1000분의 1, 1000분의 1을 따지는 아주 정밀한 그런 부품들입니다. 그런 부품들이 일본 시장에서 일본 고객들한테 만족을 또 감동을 주기 위해서는 부단히 노력을 해나가고 있고, 정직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까지 성장을 시켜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뢰 구축은 기술 개발에 대한 노력이 뒤따랐기에 가능했습니다. 기술연구소를 설립해 자체적인 R&D 투자를 이어왔고 지난 2014년에는 정부로부터 우수기술연구센터로 지정받았습니다. 이제는 그동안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정밀 부품을 생산할 수 있는 자동 선반 장비를 직접 개발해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동 선반의 경우 성능과 가격 경쟁력에서 앞서며 이미 해외 진출의 물꼬를 튼 상태. ATC 과제를 통해서도 제품 업그레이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부품을 납품하던 일본의 자동 선반 기업을 역으로 인수한 건 큰 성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일본의 70년 된 전통이 있는 그런 자동선반 메이커인 노무라라는 회사를 저희가 인수를 하는 명문 그런 공작기계 메이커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여러 산업기계 분야에 저희가 지금 연구를 활발하게 하고 있고, 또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나서 해외 시장에서도 반응이 좋은 그런 기계들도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동 선반은 세계 시장에서 1위부터 3위까지가 일본 기업일 정도로 아직은 진입 장벽이 높아 보입니다. 그러나 앞으로 점점 커질 것으로 전망되는 자동 선반 시장에서 이 업체는 세계 톱3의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기술력으로 성장해 일본 기업까지 인수한 저력이 이에 대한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지난 25일 주력산업 고도화와 스마트화 추진을 위해 꼭 필요한 소프트웨어 융합형 20대 부품을 선정했습니다. 20대 부품에는 웨어러블 기기 부품과 OLED 디스플레이 부품, 스마트 센서 등이 포함됐으며 이는 자율주행 자동차와 지능형 로봇 등 13대 산업엔진 등에 탑재될 핵심 부품들입니다. 산업부는 20대 부품의 조기 사업화를 위해 기술개발 지원과 사업화 애로 해소, 국내외 수요처 발굴 등의 지원을 대폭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메르스 여파로 부진하던 유통업계가 점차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발표한 7월 주요 유통업체 매출을 보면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백화점과 편의점은 0.7%와 31.4%씩 각각 상승했습니다. 메르스 여파로 매출이 크게 감소했던 지난 6월과 달리 메르스 이전 수준으로 회복한 수치입니다. 반면 대형마트와 기업형 슈퍼마켓은 농수축산품과 비식품 분야의 판매 감소로 매출이 소폭 감소했습니다. 중소기업청과 벤처기업협회는 지난해 매출 1,000억 원을 돌파한 벤처기업을 조사해 발표했습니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를 기준으로 매출 1,000억 원 이상을 달성한 벤처기업 수는 전년 대비 7개사가 증가한 460개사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 2005년 처음 조사를 실시한 이후 10년 만에 약 7배 증가한 수치며 올해 최초로 벤처 1,000억 기업의 이름을 올린 업체는 42개였습니다. 한편 벤처기업이 창업 후 매출 1,000억 원 달성까지는 평균 17.1년이 걸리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 20일 대학로에 위치한 기술인문융합창작소에서는 나만의 콘텐츠로 혁신을 찾다라는 주제로 창의 융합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이날 열린 콘서트에는 정재훈 한국산업기술진흥원 원장을 비롯한 중앙공무원교육원 공무원 60명이 참석했습니다. 강연자로 나선 권오철 천체사진 작가는 인문 분야를, 유석환 로킷 대표이사는 기술 분야 강의를 각각 진행했습니다. 이외에도 음악 공연을 비롯한 다양한 소통 행사가 열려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한국산업기술미디어문화재단과 한국생산성본부는 지난 24일 산업교육 프로그램의 공동 제작과 확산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식에는 오영교 한국산업기술미디어문화재단 이사장과 홍순직 한국생산성본부 회장 등 임직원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협약으로 두 기관은 산업계 종사자들을 위한 교육 콘텐츠를 공동으로 제작하는 한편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사업을 함께 발굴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산업방송 채널i를 활용해 산업교육 프로그램을 홍보하고 성과를 확산시키는 데 주력할 방침입니다.
다음은 뉴스와이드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한국과 중국이 양국 간 전기전자 분야 인증 관련 상호 인정 체결을 위한 논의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산업부 국표원과 중국 국가인증인가 감독위원회는 지난 24일부터 이틀간 경주에서 한중 적합성 평가소 위원회를 열고 이 같은 내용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를 나눴습니다. 중국 내 한류 열풍을 수출과 연계하기 위한 2015 한류 상품 박람회가 27일부터 29일까지 사흘간 중국 상하이에서 열렸습니다. 박람회에는 국내 중소기업 107개사가 참가해 자사 상품을 전시했고 중국 전역에서 모인 바이어 투자자와 비즈니스 상담 시간도 주어졌습니다.
특허청과 관세청은 지난 24일부터 28일까지 중국과 홍콩 세관 공무원 8명을 한국에 초청해 지식재산 현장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해외 세관의 한국 브랜드 모조품에 대한 적극적인 단속을 유도하기 위해 이뤄졌으며 양국 간 지식재산권 보호 협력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가 진행되었습니다. 윤상직 산업통상부 장관은 지난 26일 서울 무역보험공사에서 궈슈칭 중국 산동성장과 면담을 갖고 양자 간 통상협력 강화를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경제와 통상, 산업, 에너지 분야의 협력을 포괄적으로 명시했으며 양자 간 고위급 협의체를 정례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다음은 기업 채용 정보입니다. 한국델파이에서 영업관리 분야의 신입 직원을 채용합니다. 학력은 전문대 졸업자 이상이며 9월 4일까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타라TPS가 각 부문별 직원을 모집합니다. 경력직을 채용하며 학력은 제한이 없습니다. 원서 마감은 9월 4일입니다. 대우정보시스템이 법무팀에서 근무할 경력 직원을 채용합니다. 학력은 대졸 이상이며 9월 6일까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한샘에서 영업관리를 담당할 신입사원을 모집합니다. 대졸 학력 이상 지원할 수 있습니다. 원서 접수는 9월 7일까지입니다. 대통령 경호실에서 7급 경호공무원을 공개 채용합니다. 학력에는 제한이 없으며 9월 11일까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이 행정직 공개 채용을 실시합니다. 학력은 제한이 없으며 9월 14일까지 원서 받습니다. 계속해서 주요 행사 정보 알려드립니다. 첨단 기능성 소재와 친환경 섬유를 만나보고 비즈니스를 펼칠 수 있는 대한민국 섬유교역전이 열립니다. 코엑스 A홀에서 9월 2일부터 4일까지 관람할 수 있습니다. 자원순환의 중요성을 알리고 재제조와 재활용 우수기술의 해외 진출 확대를 위한 국제자원순환산업전이 일산 킨텍스 제2전시장 7홀에서 개최됩니다. 박람회 기간은 9월 2일부터 4일까지입니다. 예비 창업자들의 성공적인 창업을 지원하기 위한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가 9월 3일부터 5일까지 사흘 동안 열립니다. 서울 무역전시장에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채용정보와 행사정보였습니다.
매년 벤처기업으로 출발해 1,000억 원의 매출을 돌파한 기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도 40여 개 업체가 벤처 1,000억 기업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더 많은 벤처 성공 신화의 탄생을 위한 기술 금융이나 지원 제도 등도 앞으로 잘 갖춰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채널i 뉴스와이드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